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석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새로운 공지가 올라왔더라고요. 또 라인플레이X 쿠키런 공식룸 오픈, 쿠키런 오리지널 아이템들로 아바타와 나만의 공간을 꾸며보세요. 약간 게임과 게임 콜라보레이션 같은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달빛술사 옷도 입고 있고 이렇게 쿠키런 공식 룸, 이러도 쿠키런 방 같은 것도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약간 이 옷 같은 거 꾸미면서 재밌게 방도 꾸미고 그런 게임인데 그 게임에 이제 쿠키런 관련 아이템들이 추가된 것 같고요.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사실 하나, 지금 라인플레이 쿠키런 공식룸의 프로필을 확인하면 크리스탈 2000개를 받을 수 있어요. 한마디로 이 어플을 깔아서 요 기능을 쓰면은 2000 크리스탈을 받을 수 있는 것 같고요. 공짜로 하는 방법이 나와있죠? 라인플레이 설치하기, 메인 친구 우측 상단, 요거를 제가 직접 해보도록 할게요. 라인플레이 설치 뿅! 그렇지. 여기서 내려가가지고 저는 구글이니까 구글 플레이스토어 눌러가지고 설치. 그냥 바로 깔아버려요. 그냥 라인플레이. 약간 라인 어플도 깔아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게 제 거 컴퓨터로 하는 거라서 핸드폰에 라인이 깔려있지만 왠지 라인 어플까지 깔아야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거든요. 일단은 요것만 깔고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자, 다 깔렸고 뿅! 자, 여기 들어가서 아무래도 가입을 해줘야겠죠? 계속하기. 뭐야 이거. 화면이 약간 이상하게 나오는데, 와, 이게 게임 깔리는데 좀 시간이 걸리네. 오, 가입하기 뿅! 저는 지금 라인 아이디를 알아가지고 와가지고 라인 아이디를 입력해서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그렇지. 자, 여기 보시면은 라인플레이 이렇게 가입하는 거 있고 동의. 이러면 이제 이 라인플레이를 라인 아이디로 접속을 했고요. 약간 이렇게 튜토리얼 같은 게 있네요. 아바타 선택, 남자를 하겠습니다. 랜덤으로 해가지고 그냥 바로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결정! 만들기 완료! 만잼을 주네요 처음부터. 여기서 이제 플러스 요거 오른쪽 위에 누르고 공식 여기 그리고 여기서 이제 쿠키런을 찾아야 되거든요. 여기 있네. 여기 C에 있네요. 한글로 돼 있을 줄 알았는데 여기서 플러스 친구 추가해 주시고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요거 이제 방문해가지고 어떻게 꾸며놔 볼 수도 있겠죠? 한번 봅시다. 궁금하네요. 어허, 여기 최고 쿠키 상자인데? 기억에서 태엽이랑? 오, 들어갈 수도 있어. 대박. 타임캡슐인가요? 오, 여기 침대. 오, 식탁에 앉네. 오, 와우. 더러워진 룸을 청소해요.
오, 여기 아까 친구랑 같이 놀러 올 수도 있고 그런 것 같은데 현재는 저밖에 없습니다. 예. 와, 진짜 잘 꾸며놨네. 뭐야, 여기 들어갈 수 있네? 오, 이거 목욕탕 같아요. 요런 목욕탕이라니. 요런 식으로 꾸며놨고요. 자, 여기서 쿠폰 코드 어떻게 얻냐? 여기서 친구 누르고, 여기서 아까 전 친구 추가해놨죠? 뿅 누르고 여기 쿠폰 코드 써있죠? 라인플레이 HEREWEGO 요렇게 요거를 이제 쿠폰 입력 사이트에서 입력을 해야 되는데, 여기 브랜드 사이트 누르면은 바로 쿠폰 입력 사이트로 가버립니다. 쿠폰 입력 사이트 바로 가기 뿅 누르고 여기다가 이제 사용자 아이디랑 쿠폰 번호, 아까 라인플레이 HEREWEGO 그거 쓰면 되겠죠? 여긴 사용자 아이디 내꺼. 참고로 이 사용자 아이디 확인법은 요거 물음표 누르면은 바로 나와요. 여기 밑에 여기 내려보시면 바로 나오죠? 게임 메인 화면에서 친구 버튼을 눌러주세요. 요렇게 요거 카피해서 복붙하시면 돼요. 제가 참고로 아래 설명란과 댓글란에 쿠폰 코드와 쿠폰 입력하는 사이트 링크 둘 다 적어 놓을 테니까 그거 바로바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저는 여기서 사용자 아이디 카피, 사용자 아이디가 복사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여기다가 꾹 눌러서 붙여넣기. 이러면 사용자 아이디 끝났죠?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이 쿠폰 번호 입력하는 데다가 라인플레이 HEREWEGO를 입력하면, 뭐야? 아니 이거 입력하고 있는데 이거 뜨면 어떡하니? Here we go. 뭐지? We go. 이렇게 뿅! 상품 지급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바로 X, 바로 쿠키런 크리스탈 쿠폰을 입력하여 2000 크리스탈이 지급되었습니다.
와우.
요렇게 또 2000 크리스탈 얻고 가네요.